안녕하세요, 다현가드닝입니다. 지금 오늘 비가 오고 있어서 빗소리가 영상을 찍는 동안 조금 산만하게 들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겨울 내내 여기 카페에 있던 장미 허브들이 조금 상태가 좋지 않아서 제가 온실에 있는 장미 허브들로 분갈이 해주려고 합니다. 자, 이 화분들은 집에서 꽃을 키우다가 이제 화분들이 꽃이 죽거나 남아있는 화분들을 저한테 누가 갖다 주셨어요. 1시간 정도 이제 분갈이 작업을 했고요. 좀 덩치가 큰 애들은 이렇게 개별로 심어주고, 조금 작은 애들이나 지금 모양이 조금 더 나야 되는 애들은 같이 이렇게 좀 심어 놓고, 아직 작업이 한참 남았는데요. 계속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장미허브를 이렇게 나무 외목대로 키우려고 했는데 제가 이렇게 형태를 잡아주지 않았더니 나무가 이렇게 비뚤어졌어요. 그래서 지금 오늘 이렇게 막대를 세워주고 조금 이제 형태를 잘 잡아주려고 오늘 손질을 했는데, 이렇게 조금 동그랗게 외목대를 키우려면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들은 이렇게 잘라주면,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 잘라주면 여기 생장점이 이렇게 옆으로 생장 옥신이라든지 그런 생장 호르몬들이 번져서 동그랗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른 부분 주변으로 이렇게 꽃처럼 많이 피어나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런 느낌이 아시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좀 점점 동글동글해지 가는 거죠. 그렇게 해서 우선 형태만 좀 동그랗게 여기를 이렇게 잘라줍니다. 이렇게 잘라주고, 이런 것들은 새순을 조금만 이렇게 따주고, 이렇게 많이 자란 애들은 좀 잘라주고요. 이렇게 이런 데는 새순을 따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점점 점점 동그랗게 만들어 갈 겁니다. 요거를 이제 한번 보여드리면, 작년에 이제 그렇게 손질을 해서 키운 애들인데, 이제 끝을 이렇게 잘라내니까 옆으로 주변에 이렇게 생장점 호르몬이 번져가지고 옆으로 소복하게 나면서 이렇게 동글동글해지잖아요, 그죠? 그래서 조금 더 한 번 더 이렇게 끝을 이렇게 따주면 이런 식으로 주변으로 다시 동글동글하게 꽃이 날 수 있도록, 또 동글동글하게 소복하게 날 수 있도록 이렇게 손질을 해 보겠습니다. 이것도 한번 볼까요? 이거는 이 부분 제일 끝에 이 부분만 따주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 나무 모양처럼 동그랗게 이렇게 됩니다. 여기는 이제 너무 많이 자란 애만 잘라줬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나무처럼 이렇게 동그랗게 이런 식으로 이제 자라게 되는 거죠. 또 뒤쪽도 그런 식으로 지금 우선 형태를 좀 이번에는 막대를 세워가지고 형태를 좀 잡아줬습니다. 여태까지는 자유롭게 키웠거든요. 자유롭게 키우면 이런 식으로 돼요. 이런 식으로. 근데 이렇게 자유롭게 키워도 되게 보기 좋고, 또 뭐 그냥 나무처럼 이렇게 키워도 좋고요. 근데 이제 약간 좀 많이 튀어나왔다 싶은 부분들은 이렇게 정리를 좀 해주면 이렇게 깔끔해지죠. 이렇게 하면 이제 나무처럼 동그랗게 예쁘게 키울 수 있습니다. 장미허브 이제 순지르기 하고 남은 것들을 이렇게 꼽아 둔 건데요. 이렇게 꽂아 두면 동그랗게 예쁘게 잘 자라요. 이렇게 동그랗게 다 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